자, 대표유형, 오른쪽 대표유형 2번을 보겠습니다. 자, 경찰 인권보호규칙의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4번이 틀렸는데요. 경찰청 인권위원회는 위원장 1명을 포함해서 15명 내외가 아니고 7명 이상 13명 이하죠. 이게 뭐 몇 년 전까지는 경찰청 인권위원회, 시도청 인권위원회 이 인원 구성이 틀렸어요. 근데 지금 이제 똑같아졌습니다. 그래서 7명 이상 13명 이하, 7명 이상 13명 이하 똑같아졌고요. 자, 여러분 기본적으로 경찰 인권위원회는 어디 어디에 있죠? 경찰청, 시도청에만 인권위원회가 있습니다. 이렇게 된 것이 또 뭐가 있죠? 우리 손실보상심의위원회 있죠? 손실보상심의위원회. 뭐 일하다가 게임장이 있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했는데 진짜로 불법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문을 안 열어줘. 따고 들어가는 거죠. 들어갔더니 뭐 잔치를 하고 있어. 그때 우리가 뭐 위법한 것은 아니죠. 조급하게 신고받고 가서 문 따고 이제 들어간 것인데 문이 고장났죠. 우리가 위법한 것은 아니지만 고장난 문은 물어줘야죠. 그런 것들이 이제 손실보상인데 경제법상 손실보상 심의위원회가 역시 경찰청하고 시도청에만 있죠. 손실보상 심의위원회. 근데 보상금 심사위원회라는 것이 있어요. 범인에 대해서 신고한 분들, 범죄 범인에 대해서 신고하신 분들 보상금 심사위원회가 있는데, 보상금 심사위원회는 경찰청, 시도청, 그 다음에 경찰서까지 있죠. 이게 보상금 심사위원회입니다. 보상금 심사위원회. 이렇게 좀 구별을 좀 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인권위원회는 경찰청과 시도청에만 있는데, 뭐 회의는 경찰청 인권위원회는 월 1회, 그 다음에 시도청 인권위원회는 분기 1회 이렇게 회의를 합니다. 자, 그렇게 좀 봐주시고 한번.